안녕하세요. 웹스토리보이입니다. 서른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음, 저번 시간에 조금 틀려가지고 헤맸죠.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오 분각, 오 분각으로 한번 끝내볼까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런 에러가 좀 몇 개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 헤매는 과정을 좀 보여주거나 했으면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 어쨌든 스킬 이쪽 부분 들어갈 거고요. Vite에 가가지고 원본 소스 좀 가져올게요. 이렇게 가져오시고 스킬에 가서 넣어줄 거고요. 정렬 좀 해주겠습니다. 정렬해주고 이쪽에 정렬 맞춰줄 거고요. 네, 이렇게 해줘서 정렬 맞춰줄 거고, 이렇게 처리가 됐고요. 스킬 해줬고 이쪽은 음, 됐죠. 그러면 다 된 것 같고, 씨디 포트에 이공이삼에 next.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next가 떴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제일 쉬워요. 그죠? 모든 게 약간 publisher front 위주로 되어 있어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소스도 깔끔하고, 그죠? 근데 이제 React의 단점이 좀 어려운 부분이나 복잡한 부분 들어가면 조금 어렵긴 해요. 왜냐면 우리 그 가로 모드 같은 경우도 React랑 Vue랑은 또 많이 차이가 났잖아요. 그럼 렌더링 방식이 틀려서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건데, 그런 거는 또 Vue가 잘 되어 있긴 해요. 그죠? 그래서 아직은 어디가 뭐가 좋다 이렇게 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보시게 되면은 벌써 끝났어요. 그죠? 저는 지금 아까 전에 여기 다 이제 다 그냥 복사해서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음, 우선 넣어놓을게요. 여기 가서 우리 React에 가서 React의 에셋에 이쪽에 섹션에 음, 스킬 이거 그대로 복사하셔가지고 이쪽에다가 음, 스킬에다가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됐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데이터 작업을 해줘야 되겠죠? 그럼 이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건 지워버릴 거고, 데이터를 가져와야 되니까 그래서 데이터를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가서 import 시켜줘 가지고 스킬이니까는 스킬 텍스트라고 만들어 놨겠죠? 어, 자동으로 뜨네요. 그죠? 그래서 그거 가져온 다음에 이쪽에 얘가 반복시켜 줄 거잖아요. 반복시켜 줄 거니까 여기다가 스킬 작업해 준 다음에 map이라고 쓰고 스킬이랑 그 다음에 키값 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한 번 더 가로가 빠졌네요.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 이쪽에 요 div 박스가 들어가시면 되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고. 됐죠? 음, 여기는 이제 제목이 들어가야 되니까 제목은 스킬의 타이틀, 그 다음에 여기는 스킬의 DESC. 됐죠? 번호는 따로 만들어 놓지 않았겠죠? 그죠? 번호는 스킬에 가볼까요? 여기 스킬, 스킬에 가면 번호는 따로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다가는 어, 키값 넣어주는데 플러스 일 해줘야 되겠죠? 해주고 이쪽에는 음, 키 해줘가지고 에러 발생해주는 거 막아주고, 그죠? 그래서 확인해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 다 됐고요. 그죠? 반응형까지 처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검사 확인해 보시게 되면은 에러가 있는데 class name 안 바꿔줬나요? Class name 바꿔줄게요. Class name 바꿔주시고 컨트롤 D 알고 계시죠? 그래서 작업해 주시면 네. 근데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이미지에 보면은 auto auto 해가지고 이미지에 뭐 또 이런 경고 표시가 하나 뜨네요. 그죠? 어, 끝났으니까 요거 한번 알아볼까요? 검색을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이쪽에다가 어, 잉크 스타일의 width 값 auto, height 값 auto가 포함 어쩌고 된다고 하는데 이게 뭔 소리죠? 음, 어, 결과가 없다고요? 응? 이런 결과가 없어? 어, 음, 그러면은 이쪽 요것만 복사해서 써볼게요. 네, 여기 가보시면 이쪽에 한번 가보면 여기 Next에서 component에서 지금 이미지 사용하고 있는데 백 퍼센트 width 값, 여기 가보시면 width 값을 이렇게 작업해줘서 layout fill 어쩌고저쩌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근데 이거는 우리랑 안 맞는 것 같은데, 그죠? 자, 저번 시 저번에 작업할 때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넘어갔는데 여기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이미지를 불러왔을 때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여기 지금 이미지가 불러왔잖아요. 그 이미지 불러오시게 되면은 여기에 width값 height가 삼백이라고 되어 있지만 여기에 src set이라고 생겨가지고 일 엑스, 이 엑스 생기죠, 이렇게. 그래서 이미지를 얘가 최적화 시킵니다. 여기 해상도별로 요런 것들이 잘 돼 있는 거예요. 잘 돼 있죠. 일 엑스, 이 엑스 해가지고 제 예전 강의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줬는데 요렇게 얘가 처리를 해줬어요. 그죠? 근데 이제 이쪽에 보면은 여기에다가 스타일 해줬고 width값 height가 백 퍼센트 반응형 해주려면은 여기 보시면 이런 걸 넣으라고 돼 있는 거거든요. 여기 그래서 확인해 보면 여기에 지금 경고 표시가 뜨는 게 여기에 about을 썼는데 width 값 or 또는 height 값을 수정해라. 그렇지 않으면 만약에 당신이 씨에스에스를 상에서 사이즈를 이미지를 수정해주 width 값, width 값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비율을 맞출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width 값을 auto로 주던지 height 값을 auto로 줘라 이렇게 처리하는 것 같아요. 비율에 맞춰서. 그러니까 스타일을 이렇게 쓸 수 있나 봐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다 한번 해볼까요? 이쪽에 우리 어 인트로에 가서 저도 사실 잘 모릅니다, 이거. 근데 그렇게 갑자기 경고 표시가 떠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는 건데 이렇게 해준 다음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없어졌죠? 그죠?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next image가 이미지 불러올 때요, 이렇게 사이즈를 딱 고정해서 불러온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우리는 운 좋게 삼백, 삼백에 딱 맞으니까 이렇게 되지만 반응형이라고 쳤을 때는 그런 부분이 좀 애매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이걸 반응형에 맞추고 싶으면 하나는 auto 값으로 써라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그죠? 저도 무심코 넘겼었는데 지금 음, 갑자기 여기는 분량을 좀 뽑아야 되잖아요. 그래도. 그죠? <laughs> 분량을 뽑아야 되니까 이런 경고 표시가 떠가지고 한번 확인해 본 건데 그런 뜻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 스타일을 두시면 이렇게 놓을 수도 있는 거고요. 여기 놓는 게 좀 그렇다라고 하면은 씨에스에스에 가서 놓는데 우리는 이렇게 처리를 해줄게요. 그래서 삼백, 삼백의 반응에 맞추려면은 이런 식으로 넣어주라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확인해 보면은 경고 표시가 없어졌잖아요. 그죠? 아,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예. 저도 이러면서 배우는 거죠. 저도 몇 번 해보, 해보면서 이제 그런 것들은 디테일한 부분들은 저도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확인해 보시면서 작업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게 있었네요. 어, 반응을 하진 않았는데. 그래서 이미지 할 때는 저렇게 처리하라고 하니까 저렇게 했습니다. 됐죠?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저도 Next.js를 별로 해본 지는 별로 안 됐기 때문에 한 삼, 사 개월 전에 처음 해봤기 때문에요. 어, 저도 약간 미숙합니다. 그래서 같이 배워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통해서 스스로 익혀나가시면 돼요. 그죠? 더 이상 이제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고 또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쪽 스케까지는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사이트에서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